자, 안녕하세요. 생물도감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나라에 있는 토종 민물고기 중에 굉장히 아름다운 어종 중 하나인 버들붕어라는 친구를 만나러 왔는데요. 제 영상 댓글에도 이제 버들붕어를 소개했으면 좋겠다라는 분들이 종종 계시더라고요. 근데 이 버들붕어를 탐험을 하다가 나온 거를 이렇게 간단하게 소개한 적은 있었지만, 근데 오늘 이렇게 집중적으로 작정하고 버들붕어를 따로 찍어본 적은 없어요. 그래서 오늘 이 버들붕어에 대해서 한번 자세하게 소개해 볼까 합니다. 역시나 시작하려고 하니까 갑자기 비가 쏟아져요. 네, 비 맞고 하죠 뭐. 네, 한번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또 버들붕어를 소개해 주실 아주 유명하신 분과 함께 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조성장 선생님이시라고 여기 그 우리나라 민물고기 생태에 있어서는 거의 최고봉이라고 할 수 있는 분이신데, 여기가 버들붕어 서식지인가요?
예, 예.
아, 버들붕어는 주로 이제 그 농수로 이런 데 많이, 네.
예, 농수로에서 이제 사는데 대부분 요즘 농수로는 그 콘크리트 박스로다가 다 묻어가지고 풀들이 자랄 수가 없어서 그 습지 생물들이 살기가 참 어려운 상황인데 간혹가다 이렇게 자연 상태 그대로 수로가 남아있는 데가 있어요.
네. 네. 아,
이런 곳에는 버들붕어 같이 이제 습지에 사는 애들은 아주 가장 살기 좋은 장소라고 볼 수가 있죠.
네. 아, 그럼 진짜 여기 버들붕어가 있을지, 예, 바로 한번 탐사를 해볼게요.
그런데 이제 그 이런 습지를 조사하려면 우리가 대부분 물고기를 잡을 때 족대를 쓰잖아요.
네. 네네.
족대를 가지고 저 안에 들어가면 족대가 깔아앉지를 않아요.
아,
그래서 철사를 매미채처럼, 이건 이제 철사이기 때문에 풀을 누르면 풀 안으로 들어가요.
네네. 네. 아,
그래서 물고기가 버들붕어가 밑으로 빠져나가는 걸 방지하죠. 요건 이제 원래 미꾸라지 잡을 때 쓰는 건데, 예.
와. 네네. 아, 그래요? 재밌겠다.
예.
<laughs> 아, 진짜 여기 농수로인데 그 콘크리트가 전혀 없이 흙으로만 이루어졌어요.
한번 보시죠.
그래서 풀도 굉장히 많이 자라있고, 아, 요런 데가 진짜 요즘 보기가 어려운데.
숭이는 요거밖에 안 되는데 이 뻘이 지금 여기까지 빠져가지고,
네네. <laughs> 얘네가 이제 봄에 산란기잖아요.
예.
근데 지금 이제 6월 초인데 지금까지도 이제 혼인색이 좀 올라와 있을까요?
예. 예, 아직까지는 혼인색이 남아있을 거예요.
아, 와, 요게 왜냐면 여러분들 혼인색 올라온 게 진짜 엄청 예쁘거든요. 와, 엄청 깊다 진짜.
예, 큰일 났다.
<laughs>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와, 근데 너무 깊어서, 와. 원래 여기가 엄청 많았나요?
예, 미꾸라지, 미꾸리, 뭐 붕어, 잉어, 외몰개, 괴롭히고.
버들붕어가? 와, 잉어도 올라와요 여기까지?
예.
우와.
나왔네요.
나왔어요? 우와, 우와, 암컷인가요?
암놈이에요. <laughs>
자, 바로 이 친구가 오늘 대상생물 버들붕어입니다. 지금 암컷이라서 발색이 화려하진 않지만 수컷 나오면은 자세하게 보여드릴게요. 왜냐면 암컷은 이제 특징이 약하기 때문에 수컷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암컷 바로 놔줄까요? 네. 잘가. 자, 일단은 있는 걸 확인했어요. 오늘은 이제 한 군데서만 탐사할 건 아니고 이 버들붕어가 여러 가지 조건에서 서식을 한대요. 그래서 그 서식지 특징별로 좀 옮겨가면서, 벌써요?
놈 나왔어요.
우와! 지금 절정은 아니네요. 딱 보니까. 그죠?
네.
그래도 예쁘다. 열대어 키우시는 분들 베타 아시죠? 베타. 요게 이제 별명이 한국의 베타예요. 와, 요게 지금 혼인색이 빠진 겁니다. 이게 절정으로 올라오면 이 지느러미 끝에 여기 약간 형광색처럼 나오잖아요. 이런 게 훨씬 더 도드라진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 핀도 훨씬 더 길어요.
예. 요게 이제 월남붕어라는 말도 있잖아요.
아, 옛날에 어르신들이 그렇게 불렀어요.
혹시 뭐 그 유래가 있나요?
사실 우리나라에서 하는 건데 이 고기는 왠지 먹어서는 안 될 것 같고 우리나라에서 보기 힘든 뭔가 다른 듯한 이게 외지에서 온 물고기일 거라 추정을 하고 월남붕어라고 했던 것 같아요.
네. 네. <laughs> 아, 와, 진짜 그런 이름이 붙여질 만해요. 이게 진짜 더 예쁜 개체가 분명히 있을 겁니다. 일단 수컷 나왔고, 예, 그 와중에 자, 여기 보시면 주의해야 할 곤충이 보이거든요. 이게 청딱지 개미, 아니 뭐였더라? 오랜만에 보니까 반날개 종류인데 청날개 개미 반날개였나? 아유, 아무튼 요게 화상벌레라고 흔히 불리는 거 그겁니다. 만지면은 독성 물질이 있어가지고 피부에 안 좋아요. 굉장히 아프다고 합니다. 일단은 네, 한 마리 나왔어요. 오늘 이제 수컷들 좀 모아서 네, 수조에 놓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얼마나 예쁜지. 아, 외몰개 나왔어요?
베르통사리하고 같이
자, 이 친구 이제 외몰개라는 어종인데요. 이 친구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농수로에 주로 많이 발견이 됩니다. 이게 워낙 소형종이라서 네, 이 정도 사이즈예요, 보통. 아, 지금 수컷이 한 마리 또 나왔는데 좀 어린 개체래요.
어린 녀석이
네, 그러다 보니까 발색이 예쁘지는 않아요.
발색도 그렇고 핀도 제법 길라고 노력은 했는데 <laughs> 아직 어려서 이따 같이 한번 넣고 한번만 해보죠.
네. 아, <laughs> 노력했어. <laughs> 아, 네네. 네. 와, 근데 풀이 너무 많다, 진짜. 지금 이게 공략이 잘 안 되고 있습니다. 저 뜰채가 안속 깊이 좀 박혀야 되는데 풀이 너무 많아서 공략이 안 돼요. 자, 차를 타고 또 한참을 이동해서 여기 또 다른 포인트에 왔습니다. 여기 또 버들붕어가 있을지 바로 살펴볼게요.
아까는 아주 그냥 천연적인 자연형 농수로고 요게 지금 이게 콘크리트 이게 예, 위에 흙이 쌓인 거고 여기도 이제 콘크리트 바닥인데 논에서 유기물들이 흘러와서 여기 쌓여가지고 이렇게 이제 자연형 하천 형태를 갖춘 거죠.
아, 그 위에 흙이 쌓인 거구나. 그러니까 최소한 이렇게 돼야 이제 버들붕어가 있는 거죠.
그렇죠. 그런데 요즘은 이제 천연 그 자연형 농수로는 거의 찾아볼 수가 없고요.
네.
1%도 안 되고 거의 대다수가 다 이런 준자연형 농수로라고 해야 될까?
네네네.
예. 버들붕어도 요런 데에 이제 익숙해져서 요런 데에 잘 살아요.
와.
붕어.
우와, 버들붕어. 야, 너무 예쁘죠? 지금 뭐 날이 흐려서 그렇지만, 예, 우와! 자, 날이 흐려서 그렇지만 이게 어항에서 또 조명 받으면 어마어마하게 예쁘거든요. 진짜 베타같이 생기지 않았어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굉장히 의미 있는 생물이 하나 또 보이거든요. 이 친구 요거 금개구리 같아요. 잠시만요. 자, 이 친구가 이제 그 멸종위기종으로 지정된 금개구리입니다. 네, 이게 참개구리랑 비슷하게 생겼지만 이 등 쪽에 줄이 전혀 달라요. 예, 어쨌든 이 친구가 요즘 많이 보기 어려워진 그런 친구인데, 참개구리는 포획이 가능하게 되어 있지만 이 친구는 법적으로 포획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빨리 살려주도록 할게요. 이런 거 발견되면, 네, 발로 살려주시기 바랍니다. 야, 지금 이것저것 많이 나오고 있어요. 네, 붕어도 나오고. 야, 근데 이거 진짜 조명을 딱 비춰가지고 하고 싶은데 이게 또 서식지에 따라서 이거보다 훨씬 발색이 좋은 개체들도 나옵니다. 이거는 아직 뭐 엄청난 정도는 아니에요. 훨씬 예쁜 개체들이 있어요. 버들붕어 많이 나오는구나.
요건 이제 완벽한 암놈.
네. 완벽한 암놈.
네.
아, 체형 자체가 다르고 이 핀이 확실히 엄청 짧네요.
예.
뭐야, 금개구리가 왜 이렇게 많아? <laughs> 와, 다 살려주고.
여기 엄청 많아요.
오! 뭐야?
어머.
드렁허리. 와, 드렁허리.
요번에는 참개구리 봤어. 몇 마리 나왔네.
참개구리.
잠깐만.
아, 참개구리, 그렇지.
참개구리.
참개구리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 친구는 이제 참개구리인데 <laughs> 금개구리랑 진짜 비슷하게 생겼는데, 예, 다른 종입니다. 요건 굉장히 흔하고, 예, 포획 금지종은 아니에요. 이 친구는. 어쨌든 이 친구는 참개구리. 그리고 드렁허리. 농수로에는 이제 이 드렁허리가 또 굉장히 많이 서식을 하죠. 아, 이게 웅어라고도 불리고 또 뭐라고 두렁이 뭐 이렇게도 부르는 것 같던데, 그죠?
논두렁 뚫는다고 두렁이라고 그래요.
네. 네. 와.
와, 대박. 역시 우리 반장님.
<laughs> 아유, 금개구리 니네 빨리 나가. 야,
금개구리.
4마리,
어머.
야, 니네는 오늘은 반갑지 않다.
5마리, 6마리, 7마리.
저기 대륙 송사리.
대륙송살이요? 응.
예.
야, 금개구리 이렇게 많은 데는 전 처음 봐요.
저도요. <laughs>
야, 빨리 나가라 니네는. 일단 버들붕어만 골라내고, 예, 다 살려줄게요.
네.
자, 이게 인공 수로긴 하지만 진짜 오랜 세월이 흐르면서 거의 자연형 수로가 됐기 때문에 이렇게 생태계 다양성이 높아진 게 아닌가 싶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에는 <laughs> 굉장히 귀여운 친구가 나왔어요. 여기 지금 올챙인 줄 알았는데 이게 뭔지 아세요? 여기 메기입니다. 메기. 와, 메기 치어를 이렇게 또 자연에서 이렇게 작은 걸 보는 건 전 처음이에요. 와, 너무 예쁘다. 진짜 이거 말 안 하면은 여기 수염 안 달려있으면 올챙인 줄 알겠어.
네, 정말.
예, <laughs> 진짜 올챙이다. 아, 너무 귀여워요. 와, 메기 또 나왔다. 자, 또 올챙이. <laughs> 메기 치어. 수염 달린 올챙이가 나왔습니다.
진짜 이렇게 생겼어.
자, 요건 메기, 요거는 대륙송사리, 요 친구는 버들붕어예요. 자, 지금 여기서 나온 버들붕어 수컷들을 한번 모아봤는데, 야, 아까보다는 발색이 조금 더 남아있긴 합니다. 그래도 제가 보여드리고 싶었던 그 완벽한 발색에는 조금 못 미쳐요. 그래서 일단 포인트를 이동을 할 건데, 거기는 산골 소류지거든요. 그래서 수온이 낮아서 거기는 아직 발색이 남아있을 확률이 좀 높다고 합니다. 일단 거기로 이동해서 계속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와, 너무 예쁘다 진짜. 와, 여기 수초 엄청 잘 발달해 있다. 환경 너무 좋아 보이는데요? 이런 데 들어갈 때는 진짜 조심해야 됩니다. 수심을 또 알 수가 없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가 제가 이제 오면서 들었지만, 오, 엄청 깊은데요? 거머리가 어마어마하게 많다고 합니다. 자, 과연 첫 번째 족대질엔 뭐가 나올까요? 어? 벌써 나왔어. 와, 뭐야 이거. 아, 이거 수컷 나왔다.
어우, 수컷 나왔다. 아, 이거 아직, 핀 아직 좋아요.
아, 그래요?
예.
와, 여러분들 이 핀 좀 보세요. 지금 완전히 펴지진 않았지만 지금 날이 흐려서 <laughs> 진짜 어두침침하게 보이는 게 너무 아쉽습니다. 이게 햇빛만 쫙 쬐어주면 진짜 환상적이거든요. 자세히 보시면 이 지느러미 색깔이 여러 가지예요. 되게 뭐 붉은색도 있고 약간 하늘색도 있고 초록색도 있고, 와, 너무 예쁩니다. 자, 요즘 이 버들붕어들이 요런 좋아하는 서식지들 이런 게 많이 사라지고 있기 때문에 점차 예전에 비해서는 보기가 좀 많이 어려워진 것도 사실이에요. 아, 근데 여기는 진짜 전체적으로 버들붕어가 좋아할 수밖에 없는 환경 같아요. 다 수초야, 다 수초. 자, 여기가 아까 거머리가 엄청 많다고 말씀드렸는데 왜 얼마나 많은지 자, 나오시면 알 거예요. 지금 이미 여기 몸에 <laughs> 다 거머리거든요.
벌써 물렸어.
와!
어떡해.
거머리, 으악! 아, 진짜 많아요, 거머리가 지금.
피나는 거.
헐.
아니요,
금방, 핀 가려워요.
와, 이거 엄청 가렵죠, 물리면. 이게 진짜 많은 날은 여기가 딱 발을 담그는 순간 거머리들이 사방에서 달려온다고 하더라고요. 야, 또 버들붕어 잔뜩 나왔다.
일주일만 일찍 왔어도 여기가
그러니까
<laughs>
100%.
그날 저 왔을 때 그죠?
예. 그때는 조금 덜 올랐을 때예요.
그러니까 몸통이 더 붉어지죠. 예.
에메랄드빛하고 붉은 빛이 막 여기에 더 가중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근데 사진을 찍으면 그게 이상하게 안 나오더라고요.
잘 안 나오죠. 맞아, 맞아.
예.
아우, 와, 손에 또 두 마리 붙어있어.
선물이에요. 우리
세 마리인가? 어우, 보기만 해도 가려운데요.
제 손 피나는 거 봐.
어!
<laughs>
어떡해.
왜요?
행도님 이것 봐. 이거 어떻게 할 거야? 그리고 얘를 더 좋아하나 봐, 이 색깔을.
와! 와, 이 뭐야?
이거 어떻게 할 거예요?
야, 이게 발을 가만히 있었던 것도 아니고 막, 예, 계속 움직이다가 잠깐 멈춰 있는 사이에 이렇게 달라붙습니다.
계속 움직였는데.
우와, 이게 가슴장 안 입고 그냥 반바지로 들어갔다고 생각해봐요. 이 물릴 때는 느낌이 안 나거든요, 이게.
아, 끔찍해. 진짜 대단하시죠.
제가 버들붕어는 잊을 수가 없어요.
여성분이신데 체력도 좋으시고, 예, 보통 이거 남자들도 하기 쉽지 않은 작업인데,
원래 대부분의 선생님들이 교과서적으로 습득을 해서 강사를 많이 하거든요.
예.
그런데 우리 김금희 선생님은 레전드예요.
맞아요. 지금 이게 환경 관련된 강사 활동을 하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아이들, 청소년들 맞죠?
네.
네, 청소년들 대상으로 이렇게 많이 교육을 하고 계시다고 합니다.
이 남자도 하기 힘든 일이거든요. 이 습지에서 이 수초 이 많은 데서 며칠째 저를 도와주고
그쵸, 맞아요, 맞아요.
아유,
<laughs>
어제도 지천 조사한다고 도와주시고 우리 김금희 선생님 진짜 대단해요.
아유, 우리
두 분 다 대단하신 분들입니다. <laughs> 자, 발색 좋은 개체가 나왔다고 하거든요. 와, 에메랄드색인데요, 진짜? 야, 이게 흐린데도 이 정도 나오는 거잖아요, 지금.
예.
와, 너무 예쁘다. 아, 이게 카메라가 왜 못 담아내는 거야, 이거? <laughs> 억울한데요, 이거?
색깔을 다 못 담더라고요.
네, 와.
와, 이게. 야.
우와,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꼬리 빨강.
우와, 너무 예뻐.
날이 밝으면 조금 더 화려한데 좀 안타깝네요.
네.
너무 흐려가지고.
와. 네, 이게 바로 우리나라 토종 물고기 버들붕어입니다. 그 위에 송사리가 보이지 않을 정도로 <laughs> 너무 예뻐요. 자, 일단 관찰을 위해서 여기 조명켠 수조에다가 좀 놔봤는데, 자, 얘네들이 지금 발색이 좀 많이 빠져 있는 상태인데다가 지금 막 수조에 넣어서 <laughs> 이렇게 다 숨어 있습니다. 안정화가 안 돼가지고. 보시면 이렇게 색깔이 많이 빠졌는데도 굉장히 예뻐요. 그리고 이 핀을 펴야지 얘네들의 진가가 나타나거든요. 아, 이거 못 보여드려서 너무 아쉽네요. 자, 어쨌든 아까 뭐 흐리멍텅한 거보다는 훨씬 색깔이 살아나 보이죠? 자, 어쨌든 우리나라의 토종 버들붕어들, 아, 오늘 실컷 만나봤어요. 아, 참고로 친구들 이제 사육도 굉장히 잘 되는 편인데 주의하셔야 될 거는 지금 촬영을 위해서 잠깐 수컷들을 모아놨지만, 수컷은 단독 사육입니다. 수컷 여러 마리 넣으면 다 싸워요, 얘네들은. 자, 오늘 이렇게 조성장 선생님과 함께 우리나라의 토종 물고기 중 굉장히 아름다운 물고기인 버들붕어를 정말 실컷 만나봤습니다. 자, 이번에 조금 시기가 늦어서 완벽한 발색의 개체는 많이 만나지 못했지만, 다음번에는 좀 시기 잘 맞춰가지고 정말 또 날씨도 좋을 때 맞춰서 정말 예쁜 버들붕어의 모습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칠게요. 안녕.